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추출기구를 들고 와봤는데요. 바로 이놈입니다. 라쿠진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콜드브루 메이커예요. 제가 이거 작년부터 써가지고 거의 지금 1년 가까이 썼거든요. 자, 콜드브루 추출이라고 하면 보통은 찬물에다가 우리가 커피를 추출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추출을 합니다. 뭐 최소 8시간에서 10시간, 길면 뭐 12시간까지도 추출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빠르게 추출을 해줘요. 뭐 최소 5분, 최대한 20분 만에 추출을 끝내버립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제품이거든요. 사실 나는 콜드브루 만들 때 좀 긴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썩 필요하지 않은 제품입니다. 근데 나는 빠르게 추출해서 빠르게 먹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유용할 것 같아서 제가 들고 온 거거든요. 작년에 출시된 제품인데 얘가 그때 출시가가 뭐 8, 9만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근데 지금 검색을 지금 해보니까 네이버나 쿠팡 같은 데서 뭐 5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5만 뭐 4, 5천원 좀 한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있는데요. 보시는 대로 검은 색깔, 그리고 이거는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황토색. 자, 이렇게 보면 그냥 뭐 주전자 같이 생겼죠. 전체적인 외관은 다 플라스틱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 딱히 고급스럽다 뭐 이런 느낌은 크게 들지 않습니다. 뭐 가격대가 가격대니만큼 그냥 플라스틱 주전자 같이 생겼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크기는 보시면 제 손 한 뼘 정도, 아이폰하고 비교했을 때 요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위쪽을 한번 볼게요. On off 버튼, 그리고 타임, 그리고 스타트가 있습니다. 타임 위에는 5, 10, 20 돼 있는데 5분, 10분, 20분 작동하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락, 오픈 돼 있거든요. 요거 돌려서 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 안은 진짜 그냥 플라스틱 주전자입니다. 특징은 옆면에 이렇게 투명창이 있어서 내부를 확인할 수 있다 정도. 자, 이 부분이 좀 핵심 부위인데 요걸 보게 되면 이 옆쪽에 USB-C 타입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가 전원 케이블이에요. 그러니까 전원선을 바로 꼽아서 써도 되고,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외장 배터리를 연결해도 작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장 배터리로 작동을 한다 치면 휴대성이 굉장히 올라가는 거죠. 이 부분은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부위 돌리면 분리가 돼요. 하단을 보면 메쉬망입니다. 필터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돌려서 빼보면 요 안에도 또 망이 하나 있죠. 요것도 빼면은 쏠랑 빠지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일단 필터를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커피 가루를 넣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장착을 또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내부에는 커피 가루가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본체에 또 장착을 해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이 주전자에다가 물을 채워서 넣고 작동을 하게 되면 얘가 진공을 형성합니다. 진공을 형성하면서 물이랑 커피랑 막 섞여 가지고 추출을 하는 그런 원리의 기계거든요. 그거 좀 이따 작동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진공을 형성했다가 뺐다가 형성했다가 뺐다가 하다 보니까 5분, 10분, 20분 요것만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제가 써본 것들 중에 조금 빠르게 콜드브루 추출을 해주는 기계들 보면 뭐 진동을 형성해서 추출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소닉 더치 이런 제품들도 있는데 얘는 좀 특이하게 진공을 형성한다는 점이 재밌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처음에 이까지 설명을 듣고 이걸 써볼 때 에이, 이 저렴한 제품이 진공을 형성해서 추출하면 뭐 얼마나 잘 추출하겠냐 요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추출해 볼게요. 원두부터 넣어 볼게요. 원두 50g 넣어줄 겁니다. 뭐 사용설명서에서는 45g 넣으라고 돼 있던데 저는 45g보다는 50g 넣는 게 좀 더 진해서 50g을 쓸 겁니다. 근데 50g보다 더 많이 하면은 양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 원두 양이 너무 많아지면 제대로 원두가 젖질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50g, 암만 많이 넣어도 한 55g까지만 넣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분쇄한 분쇄 입자 크기는 핸드드립보다 조금 더 곱게 갈았습니다. 에스프레소보다는 좀 더 거칠어요. 그러니까 핸드드립과 에스프레소의 딱 중간 정도, 그 정도로 갈았습니다. 이 분쇄도 같은 경우 핸드드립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가면 맛이 좀 연해집니다. 근데 지금 입자보다 더 곱게, 뭐 에스프레소에 가깝게 갈아버리면 좀 텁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분쇄하시는 게 제가 써봤을 때는 좋았습니다. 뚜껑 닫아주고 주전자에 물 넣을 기거든요. 옆에 이 보면 선이 하나 있습니다. 요까지가 max다. 통이 이만한데 물은 요만큼밖에 못 넣어요. 더 넣으면 안 됩니다. 이게 최대 500ml쯤 될 거예요. 장착을 할 때는 여기 보면 조그마한 홈 보이죠? 이 홈에다가 여기 보면 오픈, 여기도 보면 홈이 있거든요. 이 홈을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요래 맞춰가 돌려가지고 잠그면 됩니다. 준비는 끝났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제 이 USB 구멍에다가 C타입 꽂아줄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지금 이 전기 콘센트에 꼽아서 하고 있거든요. 외장 배터리 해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on off, 이게 터치식이에요. 저는 이런 터치식을 썩 선호하진 않는데 뭐 아무튼 터치식이에요. 타임은 10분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누를게요. 소음은 이 정도입니다.
엄청 시끄러운 것도 아닌데 엄청 조용하지도 않아요. 이게 사람에 따라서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아, 시끄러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 참고하세요. 그리고 저는 뭐 이렇게 초반에 한번 흔들어서 싹 이렇게 물하고 커피랑 섞어주면 맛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10분 동안 놔둬 볼게요. 오, 10분 되었습니다. 방금 들으셨겠지만 10분 다 되면 삐삐삐 하면서 끝나요. 지금 커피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바로 분리해 가지고 무볼게요. 자, 추출이 얼마나 됐는지도 한번 재볼게요. 지금 380g 정도 나왔습니다. 500 정도 나왔는데 380이면 120g 정도가 없어졌네요. 이 설명서를 봤을 때는 한 400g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그거는 어떤 원두를 썼느냐, 그리고 원두의 양이 얼마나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약간 오차는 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 380g 정도 나왔다. 요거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 한번 보겠습니다. 좀 진합니다. 물 좀 태워 먹어야 되겠다. <laughs> 이제 먹기 좋네요. 제법 그럴싸합니다. 이 가격대에 콜드브루 메이커가 뭐 얼마나 좋겠냐 라고 생각했는데 제법 그럴싸해요. 근데 이 맛의 특징이 좀 독특하거든요. 우리가 콜드브루라고 하면은 알고 있는 그 맛 있죠. 약간 숙성되면 될수록 꼬냑이나 위스키 같은 그런 향이 조금씩 날 때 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 콜드브루 특유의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고, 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좀 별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애의 특징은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차가운 물로 에스프레소 추출을 여러 번 했었는데, 그 찬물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가지고 먹을 때 제가 꼭 했던 말이 원두를 분쇄할 때 나오는 그런 고소한 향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게 굉장히 재밌어요 라고 말했거든요. 얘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 콜드브루 특유의 향보다는 원두를 분쇄하면서 나오는 그런 참기름 같이 고소한 느낌이나 그런 살아있는 원두의 <laughs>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나요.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해 가지고 20분으로 추출한 거 내려 먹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지금 10분으로 내린 거죠. 20분으로 내린 것도 지금 들고 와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침에 내린 20분 동안 우려낸 겁니다. 맛이 좀 달라요. 개인적으로는 20분 동안 우려낸 게 훨씬 더 제 입에 맞아요. 얘는 뭔가 약간 모자란 맛이 있거든요. 20분 동안 우린 거는 좀 더 단맛도 잘 나고 진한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다른 원두들로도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사실 5분이나 10분 같은 경우는 좀 짧아요. 뭔가 약간 모자랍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20분 동안 우려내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지금 얘들 같은 경우는 중강배전 이상의 조금 로스팅 포인트가 높은 애들입니다. 근데 조금 낮은 로스팅 포인트를 가진 원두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20분 하세요. 중약배전보다도 더 밑에 완전 약하게 볶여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사실 추천하지 않습니다. 맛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20분 하고 나서 한 번 더 10분이나 20분 더 돌리면 되지 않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그 테스트 해봤거든요. 눈에 띄게 막 성분이 더 나오진 않더라고요. 계속 길게 갖고 간다고 해서. 그러다 보니 약배전은 안 하는 게 낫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 제 개인적으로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농도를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원두를 더 넣거나 투입하는 물량을 줄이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원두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55g 이상 넘어가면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물량을 줄이는 것 같은 경우는 500ml에서 물량을 더 줄여보니까 빨려서 올라가죠, 물이. 그때 물량 자체가 작으니까 커피를 다 적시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원두가 물 위에 떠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물량을 줄이는 것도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농도를 내 스타일대로 더 막 확 끌어올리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제품입니다. 연하게 하기는 쉬운데 진하게 하기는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다. 근데 지금 이 농도도 물 탄 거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먹을만 해요. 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피 말고 티를 넣어 가지고 우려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필터가 아까 전에 메쉬망이었죠. 그런 메쉬망 같은 경우에는 미분이 잘 통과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커피를 딱 먹어보면 약간의 미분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엄청 거슬리진 않는데 살짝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뽑은 것 같은 경우는 필터에다 한번 걸러봤거든요. 요 하리오 V60에다가 한번 걸러봤습니다. 그랬을 때 요 정도의 미분이 나오더라. 네, 엄청 많진 않죠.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커피를 즐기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한번 걸러서 드시는 게 좋고, 뭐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하시면 그냥 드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청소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래 열어갖고 벗겨내면은 안에는 아까 전에 다 빼냈으니까 하나도 없죠. 자, 이제 이 필터 일단 위에 이 본체부터 분리를 할게요. 좀 이따가 물로 씻어야 되는데 그 씻을 때도 이 부분은 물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분리를 해갖고 빼내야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뒤집어서 봐도 그냥 물만 살짝 묻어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싹 닦아서 쓰면 됩니다. 자, 이제 메쉬망 부분 잡고, 어우, 압이 차면 잘 안 열리더라고요. 야, 이씨, 장갑까지 끼니까 다 안 열리네. 오케이. 방금 전에 제가 못 열어서 지금 열어줬는데요. 요렇게 약간 힘이 들어가더라. 자, 열면 이렇게 떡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엉망진창이죠. 요거 그냥 탁탁탁 다 털어내보면 됩니다. 이걸 털어내고 한번 싹 씻어주면 돼요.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다. 이 찌꺼기를 버리는 과정이. 자, 오늘 이렇게 라쿠진 콜드브루 메이커 사용해 봤는데요. 작년부터 썼다라고는 하지만 제가 맨날 맨날 쓰진 않았습니다. 뭐 생각나면 꺼내서 먹어보고, 아니면 또 넣어놨고 또 꺼내서 먹어보고 뭐 이렇게 썼거든요. 가성비로 봤을 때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제품입니다. 근데 엄청 좋아요, 무조건 사세요 라고 추천하기에도 조금은 어렵긴 해요.
왜 그러냐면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그냥 콜드브루를 만들 때 오랜 시간 기다렸다가 먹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필요한 제품은 아닙니다. 그냥 원래 하시던 대로 드시면 돼요. 근데 내 생활 패턴상 빠르게 만들어서 빠르게 먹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한 개 있으면 좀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홈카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